솔방울 샷입니다. 최경주가 백사장에서 연습을 해서 우승을 한 것처럼 저도 이 플로리다의 풍부한 솔방울을 이용해서 연습을 해서 프로로 갈 겁니다. 이렇게 많은 솔방울들이 있어요. 이거 마음대로 골프공이라 생각하고 때리면 재밌습니다. 아침부터 제 골프장을, 연습장을 지금 잘 다듬어 주고 있습니다. 제가 여기서 이제 솔방울로 연습하는 rest area의 저만의 필드입니다. 어젯밤에 여기 이제 주차 lane 밖에서 주차를 해놓고 잤습니다. 여기 주차 lane 안에는 차들이 다 차 있어 가지고 대지 못했는데, 지금 아침 지금 8시라서 많은 차들이 지금 빠져나가고 널널합니다. 그래도 그냥 저도 이제 조금 있다가 출발해야 되니까 바로 여기서 출발하겠습니다. 주차장이 많이 널널해졌어요. 아침에 이제 각자의 목적지를 향해서 떠나고, 여기는 뭐 소나무가 아주 잘 정비되어 있는 rest area고 지금 잔디를 다듬고 있습니다. 제가 여기서 지금 조금 전에 연습을 하고 솔방울로 치는 연습을 하고 왔는데, 이제 좀 그 아침 이슬이 좀 많아 가지고, 그런데 이제 저 친구들이 잘 다듬어 주면 와서 이제 제가 이제 어프로치 연습을 해야겠습니다. 여기는 뭐 천지가 다 뭐 골프 연습장이라고 해도 됩니다. 예, 여기 조지아 rest area에서 어제 이제 차박을 하고 목적지를 향해서 출발입니다. 여기서 140km, 약 150km 남겨놓은 지점이고요. 약속 시간은 12시인데 이제 2시간 전에 도착하면은 됩니다. 그래서 딱 정확하게 지금 2시간 전에 도착할 예정입니다. 점점 이제 플로리다 쪽으로 가면서 여기 이제 어디야, 플로리다 경계하고 이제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이제 가면서 truck stop들은 이제 늦은 시간에는 자리가 없기 때문에 이제 일부러 저기 rest area에서 한쪽에 구퉁이에 대고 이제 잤습니다. 그래서 지금 아침에 이제 해가 떠올랐는데 좀 흐려 있어요. 날씨는 아침부터 28도입니다.
네, 안개 자욱한 조지아입니다. Interstate 95번이고요. 저는 south 방향입니다. 네, 드디어 또 어제 또 하나의 기쁜 소식이 이제 들어왔는데요. 이제 그 코로나 이전에 바로 그 border가 뭐 막히기 전에 캐나다를 입국했던 아주 현명한 판단을 해서 바로 들어왔던 이제 그 친구가 있어요. 네, 거의 뭐 지금 그때 3월 달에 들어왔으니까 뭐 5월 달에 들어온다고 처음에 계획했다가 갑자기 이제 급 변경을 했어요. 그래서 그때 상황이 이제 border를 다 막아가고 이제 전 세계가 코로나로 인해서 이제 국경을 폐쇄하고 있던 이제 그런 찰나였거든요. 근데 그때까지는 아직까지는 이제 3월 그때 19일 이전까지는 이제 막히지 않았기 때문에 그 친구는 이제 아주 판단을 잘했어요. 그래서 그냥 5월 달에 오려고 했던 계획을 바로 이제 취소를 하고 바로 비행기를 끊어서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국경 그 출입 뭐야 입국 제한이 되기 이전에 3월 19일 이전에 이제 들어왔던 거죠. 그래서 지금까지 이제 몇 번의 그 이제 visitor를 이제 연장을 하고 거의 지금 1년 반을 이제 그 visitor 신분으로 있었죠. 그러다가 이제 LMIA 지원해주는 업체를 만나서 드디어 이제 LMIA로 해서 이제 work permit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그 친구 같은 경우는 아주 뭐 좋아요. 그러니까 지금 팬데믹의 그 위기 속에서 기회를 잡은 그런 하나의 케이스입니다. 그래서 국경을 갈 필요도 없고 온라인으로만 이제 접수를 해가지고 그때는 이제 온라인으로밖에 접수가 안 됐거든요. 그래서 그게 더 좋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온라인으로 다 접수를 해서 이제 받은 work permit을 이제 받은 케이스입니다. 만약에 이제 국경 같은 경우는 가면은 또 인터뷰 하다 보면은 또 거기서 또 이상하게 꼬일 수도 있는 이제 그런 상황인데, 온라인에서는 이제 뭐 서류 심사만 하고 이러는 상황이라서 훨씬 더 그 안정적으로 갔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본인이 이제 뭐 노력을 이제 그렇게 했고, 또 잘 견뎌내 왔기 때문에 이제 얻어지는 이제 결과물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제 1년 반 동안에 여기 캐나다에서 신분이 없는 상태로 이제 단지 체류만 하는 그 상황에서 그 견뎌내기랑은 상당히 힘든 상황인데, 잘 견뎌냈고 여러 가지 이제 좋은 일들이 자꾸 연속으로 이렇게 이루어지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는 것은 뭐 안 된다고 할 수도 없고 된다고 할 수도 없다고 얘기를 자주 하잖아요. 근데 그 본인의 역량에 따라서 본인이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되는 거예요. 누군가가 뭐 도움이 된다 해도 캐나다 내에서는 자기 자신이 해결하지 않으면은 어떤 도움도 그렇게 대신 해결해 주질 않습니다. 이제 가는 길만 가르쳐 주면은 이제 본인이 해 나가는 게 이제 캐나다 생활인데, <laughs> 무슨 뭐 캐나다 오면은 지금 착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무조건 뭐 다 될 거라고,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이제 본인이 그만큼 각오를 하고 해야지만이 가능한 거지, 누가 뭐 도와준다고 이런 이게 한계가 있습니다. 도와주는 것도 한계가 있고, 그 어느 정도 정보 가는 길만 이제 가르쳐 줄 뿐이지, 다 같이 어렵게 하루하루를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들이 얼마나 뭐 여유가 있어서 <laughs> 여러분들은 뭐 그렇게 끝까지 저기를 하겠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그런 이제 우리는 하는 방법들만 이제 같이 공유하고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 사람들은 이렇게 이런 과정을 통해서 했다는 것들을 해주면 그것은 본인들이 판단해서 이제 하시면 돼요. 이게 제가 이거 뭐 자주 얘기하지만은 이건 뭐 정말 좀 얘기하기도 그렇고 안 하기도 그렇고 그래요. 왜냐면은 나이를 먹는다고 나이 먹은 사람들이 아니에요. 보니까 다 캐나다 들어오면 다 유치원생입니다. 여러분들이 캐나다 들어와 가지고 뭐 유치원 애들보다 뭐 영어를 더 잘하겠습니까? 근데 이제 생각들만 이제 그렇게 돼가지고 착각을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거듭거듭 말씀드리는 게 그런 것들이거든요. 그냥 그러니까 뭐 남을 탓하거나 이런 문제들이 아닌데 아직도 그걸 자기 상황을 인지를 못하고 주변의 환경이나 탓하고 이러면은 발전 없습니다. 일단 본인이 스스로 하려고 노력을 하고 해야지만이 하늘은 스스로 돕는 자를 돕는 거지.
어디 쉬운 길이 없나만 자꾸 탐색하다 보면은 발전이 없어요. 하여튼 뭐 좋은 결과가 나와가지고 요즘에 계속 지금 뭐 토론토에서 이제 밴쿠버로 옮겨가시는 분들도 뭐 WORK PERMIT 다 받아가지고 잘 생활하고 있고 잘 생활하고 있는지 뭐 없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일단은 뭐 그런 과정들을 잘 극복해서 뭐 쉽게 LMIA도 받고 이제 work permit도 받고 그런 상황들이 지금 생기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초보자들도 이제 취업을 하고 있는 경우도 있고, 이제 토론토 상황은 좀 약간 어렵습니다. 이제 그러니까 그거 참고하셔야 될 거고요. 여러분들이 이제 어느 정도 그 방향이 설정되면은 거기서 이제 해내고 못하는 것은 본인의 손끝에 달려 있는 겁니다. 다시 한번 이제 축하드리고요. 예. 하여튼 뭐 길다면 긴 시간을 얼마나 많은 고민과 생각 속에서 살았겠습니까? 그래도 긍정적인 마인드로 항상 밝게 바라봐주고 그렇게 해서 그나마 이제 또 주위에 있던 분들하고 같이 이렇게 소통하면서 또 힘을 얻고 그랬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혼자는 정말 힘들죠. 그래서 조금이라도 이제 경험한 사람들의 그런 조언을 받아들여서 잘 받아들여서 그래도 했기 때문에 그런 결과가 나왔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앞으로 또 갈 길이 멀지만은 일단은 가장 중요한 첫 번째 관문, 모든 영주권이든 뭐 신분이든, 예, 이제 캐나다에서 전적으로 캐나다 정부의 보호를 받으면서 이제 일을 할 수 있는 그런 신분으로 됐다는 겁니다. Work permit이라는 것은 영주권하고 그 보호받는 게 다 똑같습니다. 전부 캐나다의 그 노동법에 의해서 보호를 받게 되고 캐나다 법에 의해서 다 보호를 받게 됩니다. 모든 신분이 확정이 되고 의료보험, 그 다음에 이제 그 SIN도 부여받아서 정상적으로 모든 것들이 이제 카운트다운이 시작되고 이제 이걸 기반으로 해서 이제 이민까지 이제 같이 그 영주권까지 이제 같이 연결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 그 work permit을 받은 날짜부터 모든 날짜들이 이제 계산이 되는 겁니다. 그런 앞으로 일들은 이제 그냥 절차상 이제 기다려야 되는 시간들만 남아 있습니다. 이제 넘어야 될 산은 거의 90% 넘었다고 봐도 됩니다. 그래서 제가 그전에도 말씀드렸지만은 work permit의 시작과 그 이민의 시작과 끝은 work permit이라고 자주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예, 그러니까 예, 그런 겁니다.
일단 캐나다에서 신분이 있다는 것은 이제 그동안 이제 아플까도 <laughs> 걱정하고 이제 병원도 못 가고 정말 다행히 몸이 건강해서 잘 버텨준 것만 해도 진짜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이제 모든 이제 의료보험 보험도 이제 공짜로 어디가 아파도 이제 치과를 제외하고는 이제 나머지는 다 무료로 이제 진료받을 수 있고 그런 혜택을 이제 다 누리면서 영주권자하고 똑같은 혜택을 누리면서 생활하게 됩니다. 하여튼 뭐 도전하시는 분들에게 하나의 또 그 희망의 이정표가 됐습니다. 여기는 95번 조지아 사우스 방향의 조지아입니다. 아침부터 너무 <laughs> 제가 어제 그 얘기를 듣고 너무 이제 기분이 좋아가지고 약간 흥분해가지고 지금 말을 좀 더듬었습니다. 여기는 Interstate 95번 southbound 조지아에서 Happy Trucker였습니다.